아, 네. 오늘은 십일월 십육일 여기 그 울진 염전 해변이라는 곳인데요. 아, 지금 달이 어, 너무 예쁘지요? 아, 멋집니다. 여기 지금 보시면은요, 염전 해변 앞에 저기 보시면은 낚시하시는 분들이 여기에서 요 졸루리 낚시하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습니다. 아, 요쪽도 여기도 낚시하시고, 아, 저기가 왕피천이에요. 울진 왕피천 물이 이래, 울진 왕피천 일 급수가 다 일 급수입니다. 그래서 여기 물이 여기서 내려와서 여기서 만나거든요. 그래서 요쪽에서 낚시를 많이들 하고 있고요. 아, 오늘 달을 보시면은, 아, 이거 참 실제로 보셔야 되는데요. 너무 멋집니다. 이걸 화면으로 담기에는, 아, 이게 참 안타깝습니다. 근데 참 멋지고요. 다 보여질지 모르겠지만 지금 너무 멋집니다. 멋지고요. 아, 울진 염전해변 오늘 지금 보니까 달도 멋지고 여기 낚시하시는 분들은 참 힐링들 많이 하시네요. 아, 요 정도 뭐 좀 물이 잔잔하게, 요 정도면 파도 치는 거 아니에요. 요 잔잔하고 바람 그렇게 많이 불지 않아서 딱 낚시하기가 좋은 것 같습니다. 아, 좋습니다. 울진으로 놀러들 많이들 오세요. 감사합니다.